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 종목 맥점에서 잡아드리는 광수입니다. 자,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코스닥 폭등 장세가 시작이 됐어요. 시장이 진짜 미쳤는데, 자, 제가 봤을 때요, 이거는 역대급 기회가 될 겁니다. 자, 진짜로요, 이번 기회에 놓치면 평생 후회하는 그런 시기가 될 거예요. 자, 오늘 코스닥 5% 넘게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연일 폭등 장대 양봉이 쏟아지고 있는데, 자, 제가 오늘도 준비했어요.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제가 최근에 상한가 진짜 많이 잡아드렸는데 오늘 영상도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로봇 종목 압축해서 알려드릴 거니까, 자, 이 종목들로 반드시 수익 챙겨 가셔야 돼요. 자, 제가 오늘 공부방에 올려드렸어요. 코스닥이 5% 급등하면서 포모를 느낀다. 레버리지 ETF 교육 사이트가 마비가 됐다. 근데 그럴만해요. 자, 오늘요, 코스닥 무려 장중 현재 실시간 기준 5% 넘게 장대 양봉으로서 완벽한 돌파를 했습니다. 자, 코스피는 잠깐 쉬어가고 있어요. 이제 코스닥 장세 올 겁니다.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자, 코스피가요, 여기 바닥부터 이만큼 오르는 동안 코스닥은 재미가 없었어요. 대형주 장세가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자, 근데 우리 개인 투자자들 어디 투자합니까? 이 코스닥에 투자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시작을 했습니다. 자, 우리 진짜로 이번에 돈 많이 벌어 가셔야 돼요. 자, 휴림로봇이 금요일 날 하한가에 들어갔잖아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자, 오늘자 요 저가 라인 있죠. 자, 제가요, 휴림로봇 낙주 매매로서 엄청난 수익률을 또 선물을 드렸어요. 자, 안 믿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제가 바로 어제 올려드린 무려 2700분 가까이 증인이시죠. 자, 제가 디에스경제타임즈 계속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로봇주 급락 후 급등할 것이다, 이렇게 제목 달아드렸는데 제가 휴림로봇 분석해드렸고 여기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우리가 11,830원 이하에서 1차 매수를 하셔라. 여기까지 오는 경우 1차 매수 하시라고 어제자에 말씀드렸는데, 자, 우리가 휴림로봇 분봉을 좀 보자고요. 30분봉입니다. 자, 제가 여기 선을 그어놨어요. 주말에 저는 쉬지 않고도 분석합니다. 자, 이 구간 딱 찍고 나서 어떻습니까? 엄청난 급등이 나오면서, 자, 요거 상한가 넘는 시세가 나왔거든요. 자, 여기 800원 여기죠. 여기서 오늘자 고가까지요, 무려 43% 이렇게 선물 드렸습니다. 이런 것이 낙주 매매예요. 자, 폭등하던 대장주는요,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빠지는 일이 없습니다. 무조건 이 반등 시세가 나오는데 이 반등 시세가 너무나도 달콤하기 때문에 제가 요것도 한 차례 또 잡아드렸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많이 챙겨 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제가 토요일에는요, 토요일, 일요일 저는 쉬지 않습니다. 월요일 당장 상한가 터진다, 로봇 급락은 기회다 라고 또 올려드렸어요. 3,800분이 봐주셨는데, 제가 이때 유일로보틱스 또 말씀드렸습니다. 다른 로봇주들이 폭락할 때 자리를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금요일 종가 기준에서 10만 5천원 이하 1차 매수 반드시라고 했어요. 일단 들어가시라고. 자, 이거 유일로보틱스 오늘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시원한 상한가 들어가면서 완벽한 선물을 또 드렸고, 자, 오늘자 저가 기준에서 살짝 밀렸죠. 우리는 요때 체결이 됐어요. 자, 그래서 금요일 종가 기준 30% 이렇게 선물 드렸죠. 자, 요것뿐만 아니라 이 무거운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자 상한가 갔다가 지금 살짝 풀렸지만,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시가총액이 13조예요. 13조. 자, 요거 같은 영상이었어요. 같은 영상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말씀드렸는데 금요일 종가 기준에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렇게 말씀드렸죠. 반드시 매수해 두시라고. 자, 요것도 어때요? 오늘장. 자, 여기 보시면 오늘장 저가 기준 53만 4천원 금요일 종가 딱 터치해주면서 체결이 됐어요. 체결이 되면서 요것도 이렇게 상한가 시세 고스란히 선물 드렸습니다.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지금이 이런 시장이고 우리가 세력들이 매집이 된 종목은 빨리빨리 베팅이 들어가야 이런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다는 걸 제가 설명드렸어요. 자, 제가 이 종목들요, 금요일장이죠. 금요일장에 레인보우와 유일이 간다. 드디어 삼성과 SK 하면서 공부방에 추천드렸죠. 레인보우, 유일 로보틱스. 자, 이렇게 둘 다 잡아드리면서 둘 다 이렇게 상한가 시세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제가 영상 찍어드리면서 실시간 타점 공부방에서 잡아드리고 있어요. 영상 봐도 놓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고, 자, 유튜브 보는 것도 무료니까 공부방도 무료로 운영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제 개인 번호 올려놨는데요. 010-8346-2138로 숫자 1번 전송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한 초대 링크만 제가 문자로 넣어드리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 들어와 계시면 되고, 저는 초대 링크 외에는 절대로 불법적인 전화, 문자, 자, 이거 양아치들 하는 거잖아요. 절대 하지 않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들어와 계시면 돼요. 자, 우리 구독자분들이 벌써 3만 명이 넘었네요. 지금 시장에서 많은 분들이 기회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바로 들어갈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요, 시메스 가져왔어요. 시메스. 자, SK그룹주인데, 자, 시메스는요, SK텔레콤이 2대 주주로서 지금 지분을 보유하고 있어요. 자, 시메스가 그동안 많이 못 올랐거든요. 근데 형님이 갔죠. 드디어 유일 로보틱스가 폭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 동생 종목인 시메스는요, 자, 로봇의 소프트웨어를 담당하죠. 로봇의 눈을 담당한다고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자, 요것이 최근에 요런 박스 구간이 있었어요. 박스 구간을 돌파를 했는데 요 앞전에 역사적인 고점이 5만 원이었거든요. 여기에 매물대를 소화를 해줬습니다. 자, 왜냐면 요때 거래량이 많이 터졌거든요. 자, 거래량을 여기서 소화를 시켜주고 로봇주들이 떨어졌어요. 떨어졌지만 어때요? 중요한 작업을 세력들이 쳤던 요런 라인들이 있어요. 저항을 받았던 라인. 저항을 돌파하면요, 뭘로 바뀌죠? 지지점으로 바뀔 확률이 높다. 100%는 없지만 바뀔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강력했던 저항 부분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자, 세력들이 개미만 살려주고 종목을 버리지 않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요때 거래대금 2천억 터트리면서 역사적인 고점 라인 때 매물 소화했죠. 매물 소화하고 나서 지금 노란색 5일선, 자, 주황색 11선의 지지를 받고 다시 한번 양봉 캔들로서 금요일날 이 하락하던 힘을 되돌리는 반전형 캔들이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추세 반전의 신호다. 그리고 중요한 게 뭐예요? 시세가 급등이 나온 걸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급등이 이렇게 나올 종목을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미리 들어가야 돼요. 제가 잡아드렸던 이 종목 급등 나오기 전에 잡아드렸죠. 요것도 급등 나오기 전에 잡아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분할 매수, 리스크 관리하면서 우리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걸 말씀드리죠. 자, CMS를 우리가 42,300원 이하에서 1차 매수를 선제적으로 해두셔라. 이렇게 조금 말씀드리고, 자, 이것이 밀릴 경우가 있겠죠. 밀릴 경우는 제가 중요한 라인대에서 2차 매수점 설명드릴게요. 자, 2차 매수점은 33,000원 구간. 자, 가려졌네요. 33,000원 구간까지 밀릴 경우에만 여기서 2차 매수요. 자, 밀릴 경우에만 2차 매수하시면 돼요. 만약에 얘가 여기서 움직이다가 조정 받을 수 있어요. 근데 한 요 정도만 받으면 우리가 비중 추가하시면 안 됩니다. 자연스러운 조정은요, 그냥 냅두시면 되고, 왜냐면 시장에 먹거리들이 많아요. 이 한 종목뿐만 아니라, 자, 요런 거 제가 공부방에서 신호 드리면 그냥 들어가셔야 되기 때문에, 자, 참고해 주시면 되고, 자, CMS 잡아드렸어요. 1차, 2차는 요 정도 라인 밀릴 경우에만 하셔라. 자, 요거 월봉을 잠깐 봐드릴게요. 월봉을 보면 상장하고 나서 빠졌어요. 빠지고 나서 바닥에서부터 거래량이 들어왔죠. 그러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윗꼬리가 악랄하게 달렸지만 이 라인대를 다시 한번 조정 구간을 거친 뒤에 지금 월봉상의 흐름이 어때요? 자, 5개월선, 10개월선은 밑으로 깔아버렸죠. 5개월선의 완벽한 지지세를 보여주면서 이제 막 여기 꼬리 라인을 돌파하는 이 빼꼼이 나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유리한 자리에서 미리, 항상 주식은요, 분석을 미리 하셔야 돼요. 미리미리 분석을 하시고 슈팅이 이만큼 나와서 이 봉을 채우기 전에 항상 미리 선점해서 매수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요, 제가 공부방에 로봇주만 제가 잡아드리는 게 아니죠. 자, 1월 20일 지난주였어요. 자, 삼미금속이라는 신규 상장주를 또 잡아드렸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가스터빈 핵심 협력사거든요. 9,100원이었는데, 자, 요거 바닥이었어요. 지금 오늘 거의 상한가 시세, 오늘장 상한가를 들어갔다가 살짝 밀렸지만 제가 요런 거 바닥에서 잡아드리거든요. 9,100원 라인에서 오늘장 상한가까지 딱 상한가 시세를 또 잡아드렸어요. 요거 제가 주말에도 원전 관련주 찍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시원한 상한가 수익을 오늘 또 선물을 드렸다. 자, 시청자분들이 자랑하는 것처럼 들릴 수 있어요. 그러나 저는 항상 시장에서요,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우리가 주도주만 공략해야 된다. 세력주 있잖아요. 세력주는요, 변동성이 크고, 자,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뭐라 그랬죠? 작전주 이런 거 절대 못하게 내가 만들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작전주, 세력주 이런 거 하지 마시고 항상 시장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쓸어 담는 스마트머니들이 탄탄하게 지지점을 받쳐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해야 된다. 그런 종목들 주도 섹터 제가 공부방에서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제 개인 번호예요. 010-8346-2138로 숫자 1번 전송하시면 입장 바로 가능한 초대 링크만 제가 문자로 넣어드리니까 필요하신 분들 제가 이렇게 신호 드릴 때만 우리가 진입해서 수익 챙겨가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절대로 이런 불법적인 일 하지 않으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두 번째 종목은 고영이 씨 가져왔어요. 고영이 씨를 가져왔는데, 자, 요것이 역사적인 고점 라인을 매물 소화를 줄기차게 해놓고 시세를 안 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또 가져왔습니다. 이거 무조건 우리가 들고 계셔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런 급등이 나오기 전에 잡아야 되기 때문에. 자, 요거 보시면 제가 여기 약 29,500원 선에 선을 그어놓은 라인이 여기에요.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이거든요. 자, 여기 21년도에 만들었던 역사적인 저항, 이 저항을 돌파를 한 번 시도하고 두 번 시도했지만 돌파하지 못했어요. 강력한 저항이었기 때문에. 자, 근데 이것을 최근에 이 역사적인 고점이 여기였고, 최근에 돌파를 하려고 매물대를 테스트하고 크게 빠지지 않고 테스트하고 크게 빠지지 않고 돌파를 했다가 크게 빠지지 않는 선에서 조정을 받고 물량을 흡수하고 있다. 자, 세력의 매집이 항상 바닥 구간에서만 이루어진다. 이렇게 조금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세력들은요 이렇게 흔들어 제끼는 와중에서도 물량을 흡수해서 매집을 한 뒤에 물량 확보가 되면요 돈을 이렇게 쓰면서 올려요. 올릴 때 개미들이 따라 붙습니다. 이 개미들은요 나중에 단기적인 고점에서 안타깝지만 물리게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게 돌파가 나오기 전에 항상 좋은 자리를 미리미리 선점하셔야 되는데 뒤늦게 분석을 하고 따라 들어가면 그때는 늦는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고영 현재 실시간이죠. 30,850원, 30,850원 이하에서 1차 매수 선제적으로 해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요거 이렇게 900원까지 좀 말씀드릴게요. 지금 호가가 계속 바뀌니까. 자, 이렇게 잡아드리고, 자, 2차 매수점도 드려야겠죠. 2차 매수점은 제가 여기 선 그어놨죠. 25,400원 여기 구간까지 얘가 조정을 받을 경우에만 2차 매수를 여기서 해두셔라. 자, 절대요 한 종목에 비중이 묶여 있으면 안 돼요. 지금은 좋은 종목들은 자리를 만들어주면 바로바로 급등이 나옵니다. 근데 한 종목에 내가 비중을 왕창 매수를 했는데 얘가 쉬어갈 수 있어요. 쉬어가는 동안 자, 핵심적인 종목들 상한가를 가고 상한가를 가면 너무나도 배가 아프겠죠. 우리가 그런 거 방지해야 되기 때문에 좋은 종목이라도 항상 비중을 나눠서 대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이거 손절 없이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월봉으로 좀 봐드리면 이렇게 저항이 있었어요. 윗꼬리, 꼬리가 달렸던 이 구간대를 자, 12월 달에 매물 소화해주고 이번 달에는 몸통 캔들로서 완벽하게 돌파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 자, 준비 단계에서 항상 우리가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지. 자, 돌파 매매 하시는 분들도 많죠. 돌파 매매가 뭐냐면 중요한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그 세력의 수급이 딱 들어오는 그 순간에 우리가 실시간으로 매수가 들어가는 건데, 자, 직장 다니시는 분들 뭐 좀 나이가 들어서 조금 손이 느리시는 분들 많아요. 자, 여러 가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자, 어차피 올라갈 종목은 우리가 좋은 자리에서 항상 미리 매수해 두셔라. 이렇게 조금 잡아드릴게요. 두 번째 종목 고영 말씀드렸습니다. 고영. 자, 세 번째 종목은 로보스타 가져왔어요. 요거 LG가 최대 주주입니다. 자, 오늘자 급등 시세 나온 종목들 한번 볼까요?
유일로보틱스 SK가 2대 주주, 최대 주주로 올라설 수 있는 콜옵션 보유하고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이 최대 주주죠. 3차 콜옵션도 남았습니다. 자, 근데 우리 로보스타는 이미 LG가 1대 주주, 최대 주주입니다. 자, 근데 요거 제가 앞전에도 가져왔어요. 근데 자, 얘네가 악랄하게 매집만 하네요. 자, 여기 저항 구간 있고 저항 구간, 저항 구간 있고 저항 구간, 이 모든 저항 구간을 살려주고 탈출 기회를 줬어요. 물려있는 사람들의 수익 구간을 줍니다. 수익 구간을 주고, 물론 여기까지는 주지 않았죠. 수익 구간을 주고 나서 올라가는 척하다가 뺐어요. 뺐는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자, 모든 이평선 5일선을 살짝 이탈을 했죠. 여기 금요일날 모든 로봇주들이 대부분 빠졌기 때문에. 근데 11선의 지지를 받고 오늘 다시 한번 이 금요일날의 윗꼬리 라인을 몸통 캔들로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 자, 이것이 항상 중요한 건 이겁니다. 추세를 이렇게 살리려다가 밀렸을 경우 그냥 이런 식으로 밀렸어야 되는데 이 중간에서 잡아줬다는 건 뭡니까? 올리겠다는 말과 동일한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거 급등 나오기 전에, 급등이 나오면요, 이 역사적인 고점 얼마 남지 않았어요. 10만 8천원이죠. 요거 봉 하나만 상한가 딱 하나 나오면 바로 돌파되기 때문에 요거 반드시 지금 자리 매수를 해 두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로보스타 8,780원 이하에서 1차 매수 반드시 해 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반드시 매수를 해 두셔라. 그리고 2차 매수점은 요게요. 70,700원 라인까지 밀릴 경우에, 자, 요것이 다시 한번 이렇게 밀릴 경우에만 여기서 2차 매수하셔라. 이렇게 잡아드립니다. 자, 로보스타는 LG전자의 스마트 팩토리를 담당하고 있어요. 스마트팩토리, 로봇 자동화 솔루션. 자, LG가 로봇의 진심이고 이번에 CES 2016에서 클로이라는 가정용 휴머노이드를 공개를 했어요. 자, 근데 이거 나중에 가정용 집중하고 있는데 대량 생산해야 될 때 자동화 공정 필요하죠. 그거 로보스타가 합니다. 그러면 매출이 늘고 영업이익이 늘고 엄청난 폭등 구간을 가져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급등 나오기 전에 반드시 매수를 해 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거는 이미 역사적인 고점 라인을 돌파했어요. 월봉에서 박스 구간을 돌파하는 시세를 먼저 냈고, 자, 내고 나서 여기 5개월선이죠. 자, 월봉의 추세를 볼 때 5개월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봉에서 단기 추세를 볼 때 5일선 그리고 11선은 굉장히 중요한데 월봉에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5개월선이에요. 5개월선의 완벽한 지지, 그리고 단기적인 이 상단의 박스 구간을 만들고 있는데, 자, 요것이 빠질 종목이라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빠질 종목이라면요 그냥 빠졌어야 돼요. 근데 빠지지 않고 이 상단 구간에서 버틴다는 것 자체가 위로 올라간다는 걸 의미합니다. 자, 그러나 차트가 동일하다고 모든 종목이 이렇게 움직여주는 건 아니기 때문에, 자, 기업 분석, 시황, 그리고 섹터 분석 이런 거 재료 파악도 잘 하셔야 돼요. 자, 어쨌든 세 번째 종목으로 제가 로보스타 이렇게 말씀드렸고, 제가 잡아드렸던 타점 1차 밀릴 경우 여기서 2차 매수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항상 우리가 비중 관리를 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네 번째 종목은요, 하이젠알앤엠 가져왔어요. 하이젠알앤엠. 자, 휴머노이드용 스마트 액추에이터 만드는 기업입니다. 자, 요것도 동일하죠. 저항 라인이 있었어요. 이 저항 라인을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빠지지 않고 버티고 있다. 앞에 저항 라인을 흡수하고 있다. 자, 지금 시세가 나기 전에 차트들이 이래요. 이런 종목들 우리가 놓치지 않고 미리 좀 잡아두셔야 되고, 제가 요거는 손절 라인까지 잡아드릴게요. 자, 73,900원이야 1차 매수 해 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지금 이 종목이요, 여기서 놀아나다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 자, 지금 73,900원 이하에서 1차 매수 해 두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이것이 조정을 받을 경우, 자, 요 라인이죠. 자, 요 라인 말씀드릴게요. 6만원 라인까지 밀릴 경우 여기서 2차 매수하시고, 자, 손절 라인 잡아드린다 했죠. 손절은요, 요게 추세가 완벽하게 무너지는 53,000원 구간까지 단기적으로 밀릴 경우에만 여기서 손절할 겁니다. 자, 현재 1차 매수를 하고 밀릴 경우 6만원 선에서 2차 매수를 했는데, 자, 요 놈이 추세를 갑자기 꺾어버린다면 여기 53,000원은 앞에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시킨다. 그러면 손절이 나가야 돼요. 왜냐면요, 자, 이것이 만약에 깨지면 지하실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을 다 깨버리면서 추세적인 하락을 할 수 있다. 근데 시장의 분위기를 봤을 때 로봇주들의 상승은 더욱더 폭등세를 만들 것이고, 자, 여기 저항 라인에서 매물 소화를 하고 움직여 주다가 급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매우 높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까지 말씀드리고, 혹시나 악재가 나오고 시장이 글로벌적인 악재가 나올 때 요런 때까지 밀릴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손절을 하셔라. 이렇게 잡아드릴게요. 네 번째 종목 하이젠알앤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오늘 코스닥이 급등을 하면서 매수 사이드카가 발동이 됐어요. 코스닥 150 선물도 6% 급등을 했는데, 자, 이것이 우리가 그냥 와, 코스닥이 드디어 움직이네 정도로 우리가 판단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우리한테는 엄청난 기회가 왔다. 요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왜냐면요, 코스닥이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사랑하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중소형주들 개인 투자자들 좋아하죠. 바이오 코스닥 있죠. 자, 근데 자, 올해 중순에 뭐가 있어요? 지방선거 있습니다. 자, 지방선거에서 개인 투자자들의 표심을 살려면 어떤 걸 올려야 되죠? 코스피 이미 올렸잖아요. 5000포인트까지. 반드시 코스닥으로 올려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외국인, 기관들, 기관은 특히 얼마죠? 1.5조 가까이 코스닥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기관 주도로 올려줄 거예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힘을 더할 것이고, 자, 개인들은 오늘 1.7조를 현재 기준에서 코스닥 순매도세, 그러니까 물려 있었던 종목, 수익 나는 종목을 팔고 지금 일단 매도를 때렸다. 근데 그 물량을 외국인과 기관들이 쓸어 담았다는 것은 지금이 고점이 아니라 더 높은 구간까지 올려댄다.
자, 정부에서는 코스닥을 3000포인트를 만들겠다고 하지만 요거 IT 버블 때가 한 2500에서 2700 되거든요. 이 구간까지 올려 되겠다는 건데, 자, 3000까지는 저는 모르겠지만 항상 우리는 시장의 추세에만 따라가면 된다. 자, 지수가 오르면 지수가 오르는 와중에 핵심적인 폭등이 나올 종목을 우리는 그냥 매수를 해서 수익을 챙겨 가시면 된다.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영상에서 잡아드리고 공부방에서 실시간으로 또 잡아드리고 있죠. 우리는 이런 기회만 살려서 수익만 챙기면 된다. 이렇게 정리드릴게요. 자, 그리고 하나 제가 말씀드리자면, 자, 우리 DS 경제타임즈를 구독하신 분들 중에 제가 최근에 상한가 종목 진짜 많이 잡아드렸죠. 이런 거 하나도 못 드셨다. 진짜 반성하셔야 됩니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공부방에서 잘 모르겠다 그러면 실시간 제가 신호 드릴 때 그냥 참여하시면 돼요. 자, 제가 공부방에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솔직히 뭐가 뭔지 모르겠다, 그냥 신호가 필요하다 싶으시면 들어와 계시면 돼요. 자, 유튜브도 무료니까 공부방도 무료입니다. 자, 여기 제 개인 번호 010-8346-2138로 1번 전송하시면 저는 참여 가능한 초대 링크만 넣어드려요. 이거 외에는 절대로 불법적인 전화 문자 드리지 않습니다. 자, 내가 개인 매매를 좀 했다 그러면 그냥 제 영상 참고하시고 이런 상한가 수익 챙겨 드시면 되겠죠. 다만 영상 보시면서 구독 좀 해주시고 좋아요도 해주시고 댓글로 수익 자랑, 제가 수익 많이 내드렸죠. 자랑 한 번씩 하세요. 친구분들, 가족분들한텐 지갑을 여시고 자랑하지 마시고 자랑은 이런 저희 카페나 유튜브 댓글란에서 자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이 기회를 잡아서 반드시 수익 챙겨 가셔라. 이 기회는요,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향후 이번 시기가 지나면 5년, 10년 내에는 절대 다시 이런 폭등 장세는 오지 않아요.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신 분들 감사합니다.